논어 술이편 제삼십삼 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성과 인으로 말하면 내가 어찌 감히 자처하겠는가. 그러나 성과 인의 도를 행하기를 싫어하지 않으며 남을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은 그렇다고 말할 수 있을 뿐이다 라고 하셨다. 공서화가 말하였다. 바로 저희 제자들이 배울 수 없는 점입니다. 제삼십사 장. 공자께서 병환이 위중하시자 자로가 기도할 것을 청하였다. 공자께서 이런 이치가 있는가 하고 묻자 자로가 대답하기를 있습니다. 제문에 너를 상하의 천신과 지기에게 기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라고 하였다. 공자께서 나는 기도한 지가 오래이다 라고 하셨다.